신바람 사연 아파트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3년차 주부입니다. 나이는 30 조금 넘었습니다. 남편이 장남이고요. 저희는 맞벌이 부부입니다. 저희가 결혼하고 나서 다음에 서방님네가 결혼을 했고 그 집도 맞벌이 부부로 살고 있습니다. 저희나 동서네나 둘 다 아이는 아직 없고요. 저희가 사는 지역은 지방 중소도시입니다. 워낙 좁은 동네라서 두 다리만 거쳐도 다 알 정도고요. 동서와도 가까운 사이는 아니었는데 알고 봤더니 동서네 남동생하고 제 남동생이 친한 동네 친구 사이였더라고요. 참 세상 좁고 신기하다고 서로 놀랐어요. 그때부터 동서와 교류가 많아졌는데 지내다 보니 말도 잘 통하고 성격도 비슷해서 언니 동생 하면서 친구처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나 동서네 둘 다 지역 토박이라서 학교도 다 이쪽에서 나오고 회사도 이쪽에 있는 회사 다녀요. 시댁은 시어머니만 계시고 아버님은 안 계십니다. 오래전에 이혼하신 거로 알고 있고요. 어머님은 아직 환갑 안 지나셔서 젊은 편이고 이혼하시면서 위자료를 넉넉하게 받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집에만 있기 심심하다고 하셔서 근처 공장에 나가서 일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만나시는 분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는 결혼하면서 아파트 구에 들어갔고 동선에도 아파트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머님 혼자 살고 계시는 아파트를 중심으로 다 차로 15분이면 갈 수 있는 한 동네에서 살고 있어요. 주말에 장 보러 나가면 동시에 세 가족 전부 다 마주칠 때도 있고 말했다시피 동서랑은 친한 사이가 돼서 두 부부끼리 혹은 양쪽 남동생들끼리 같이 해서 자주 시간을 보냅니다. 집 근처 캠핑장에 놀러 가기도 하고 각자 집으로 불러서 배달 음식 몇 개 시켜 먹고 같이 술 한잔 하면서 수다도 떨면서 가깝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평범하게 결혼 생활 하고 있는데 최근에 참 신경 쓰이는 일들이 생겨서 이렇게 사연 보내봤습니다. 일단 저는 어머님을 모시고 살 생각은 전혀 없었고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습니다. 시월드라고 날 세우는 거 아니고요. 어머님께서 먼저 나서서 결혼 이야기 오갈 때쯤에 자식들한테 빌붙어 살 생각 없다고 먼저 말씀하셨어요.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하고 놀러 다니고 그러고 싶은데 자식들하고 같이 살면 그 사람도 아들도 불편해할 것 아니냐고 하셨고 괜한 걸로 부담 주고 싶은 생각도 없다고 하셨어요. 노후에 어쩌실 거냐 먼저 물어본 적 한 번도 없었고 어머님께서 오히려 먼저 나서서 자기는 자유롭게 살고 싶으니 신경 쓸 필요 없다고 노래를 부르셨습니다. 어머님 특징이 저희 집에서 한 이야기는 동선에 가서도 정확하게 똑같이 이야기하시는 건데요. 당연하게도 동선애한테도 저희에게 말하신 것처럼 그대로 말씀하셨다 들었어요.
그러니 저나 동서나 합가 같은 거는 정말 결혼 생활 내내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어요. 남편이 장남이다 보니 아무리 어머님께서 같이 살 생각이 없다고 하셨을지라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만나시는 분하고 재혼하시는 것도 아니고 사람 일이란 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 남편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알고 싶었던 적이 있어요. 말도 안 되게 억울하고 짜증나는 일로 알게 되긴 했지만요. 저희 친정아버지가 일터에서 사고로 한동안 양손을 제대로 쓰지 못하게 된 일이 있었는데요. 친정어머니도 일을 하셨기 때문에 아버지를 돌봐줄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제 남동생이 아직 장가를 가지 않았기는 하지만 회사 생활 하고 있는 건 똑같고요. 동생도 야근이 잦은 직업이고 어머니도 일 나가시면 저녁 늦게나 들어오셨기 때문에 참 난감하던 차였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아버지가 한 팔이라도 제대로 쓰게 될 수 있을 때까지 한동안만 우리 집에 계시면 안 되겠냐고 했어요. 제가 회사가 집에서 정말 가깝고 점심시간이 긴 편이라서 아버지 점심 정도는 챙겨드릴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반대를 했어요. 어머니 출근하시는 점심때 오셔가지고 동생이나 어머니 퇴근할 때까지만 잠깐 우리 집에 계시는 건데도 안 되냐고 사정을 했는데 자기도 힘들게 일하고 와서 퇴근하면 편하게 쉬고 싶은데 장인어른 계시면 아무래도 자기가 불편하지 않겠냐 하는 갖은 이유를 대면서요. 저희 집은 부모님의 동생까지 해서 셋이 버는데 그 돈 모아놓은 거 어디다 쓰려고 하시는 거냐, 낮 동안만큼은 간병인 쓰면 되는 거 아니냐 따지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때 남편이 분명히 자기는 시어머니가 암만 어디 안 좋으시면 간병인 쓸 거고 자기 엄마도 절대로 어디 불편하고 해도 같이 살자는 말 절대 안 하실 분이라고. 결혼했으니 둘이서 다른데 신경 쓰지 말고 재미나게 살자고 어쩌고 하면서 결국 아버지한테는 간병인을 붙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이 사건을 계기로 그만큼 남편은 양가 부모님이 어떤 상황이 올지라도 절대 합가를 하지 않겠다는 확고한 마음만큼은 알게 되었습니다. 조금 서운한 일이긴 했지만 남편 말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요 최근 들어서 시어머니가 만나시는 분하고 사이가 소원해지신 건지 아니면 뜻대로 잘 풀리지 않은 건지 은근슬쩍 외롭고 적적하다고 하시면서 합가를 하고 싶다는 듯한 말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저나 동서네나 아예 안 가지고 맞벌이 하고 있는 이유는 같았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안정이 된 후에 가질 계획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어머님께서 애는 언제 낳을 거냐고 물어보십니다. 동서한테도 똑같이요. 그런데 저희가 맞벌이하면서 아이 계획 미룬 부분에 대해서는 어머님께 이미 진작에 설명드린 부분이기도 했고, 그 말을 전했을 때 어머님도 분명히 너희가 안정되고 애를 갖는 게 맞다며 맞장구까지 쳐주셨었거든요. 그런데 왜 이제 와서 자녀 계획에 대해서 물어보시냐 질문했더니 애를 낳으면 본인이 키워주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합가를 하고 싶은 게 아니고 동네 친한 사람들 손주 돌보는 거 보면 그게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다고. 제가 애 낳으면 본인이 애를 봐줄 테니 애가 어느 정도 클 때까지만 같이 살자고 하십니다. 또 가끔씩 저희 집으로 놀러 오셔서는 둘이 사는데 방 3개짜리 아파트가 말이나 되냐고 말하면서 방 하나는 본인이 언제든지 오셔서 자고 갈 수 있게 침대도 하나 놓고 니들 방해 안 할 테니까 이왕 놓는 김에 텔레비전도 하나 놓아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자기 방 하나 있고 그래도 방 하나가 남으니 그거는 아이 방으로 만들면 딱 되지 않냐면서요. 남편한테 어머님이 요즘 부쩍 왜 자꾸 저러시냐 물어봤더니 엄마가 언제 같이 살자고 하셨냐고 오히려 화를 내더니 엄마 말대로 방 하나 놀리지 말고 손님 방으로라도 하나 만드는 게 어떻겠냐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만 쓸 게 아니고 나중에 처남이 와도 쓸 수도 있고 장인 장모님 오셔도 하루 주무시고 가실 수 있지 않느냐는 식으로 말하는데 그때부터 조금 안 좋은 촉이 오기 시작했어요. 하루는 자꾸 어머님께서 은근슬쩍 돌려 말해가며 합가하고 싶은 속내를 내비치시는 게 너무 부담스러워서 어머님은 같이 안 사신다더니 요즘 부쩍 왜 그러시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어요. 어머님은 불같이 화를 내시면서 자기가 언제 합가하자고 했냐고 저를 나무라시더라고요. 나도 이제 할머니니까 내 손주 보고 싶은 마음에 그러는 거 아니겠냐고. 그리고 본인이 아이 봐주면 니네가 좋지 내가 좋냐고 둘러대며 대충 말을 흘리시더라고요. 참 언제 또 바뀔지 모르는 시어머니 변덕에 하루하루 스트레스였는데 알고 봤더니 어머님이 동선에 가서도 똑같이 하고 계셨더라고요. 하나 다르게 물어본 게 있다면 어머님께서 서방님한테 너네 형이 엄마 안 모시고 살면 너가 나 모시고 살 거지? 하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셨다고 하네요. 안 좋았던 촉이 딱 들어맞는 순간이었고 동서도 서방님이 넌지시 꺼낸 이야기 때문에 혼자서 전전긍긍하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일단 동서하고 동맹을 맺었습니다. 둘 다 서로 어머님이 꺼낸 말 서로 숨기지 않고 공유하자고요. 미리 어느 정도 내용을 알고 있어야만 저희가 대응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와중에 제일 궁금했던 건 어머님의 아들들인 남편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가였습니다. 어머님이 서방님한테 꺼낸 말을 듣고 동서한테 돌려 말해가며 의중을 떠받기도 하고 남편도 우리 집에 어머님 지내실 방 하나 만들자고 했던 게 두 사람이 아무래도 어머님을 모시고 싶어하는 상황이 아닌 건가 싶었거든요. 합가하기 싫어하는 저희들 모습에 어른 알기를 어떻게 아는 거냐고 불편해하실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요즘 세상에 시어머니 모시고 같이 살고 싶어하는 며느리가 어디 있겠어요? 거기에 저희는 아직 결혼한 지 몇 년 되지도 않은 데다가 둘 사이에 아직 아이도 없는데 신혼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리고 어머님도 아직 젊으시고 본인이 이미 우리들 결혼하기 전에 합가는 절대 할 생각 없다고 못까지 박으신 분이시니까요. 그리고 어머님이 아이를 봐주시겠다는 말도 솔직히 믿음이 가지 않습니다. 이혼하시면서 위자료 차원으로 받은 게 좀 있으신 편이라서 어머님께서 일은 하고 계시지만 그건 정말 심심해서 하시는 거거든요.
대부분은 동네 친한 아주머니들이나 만나시는 남자분하고 여기저기 놀러 다니시는 게 일상이세요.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들 보면 오히려 젊은 부부인 저희가 연애하던 시절보다 더 좋은 거 드시러 다니고 좋은 데 놀러 가시는 게 일이거든요. 그렇게 밖에 나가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 집에서 혼자 아이만 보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지가 않았어요. 거기에 친정아버지 팔 다치셨을 때 남편이 나서서 장인 장모님이건 자기 어머니건 간에 어떤 방식으로든 합가를 할 생각이 없다고 저 서운하게 만들고 쐐기까지 박은 역사가 있으니 시어머니 합가 문제로 제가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반대하고 있는 이유가 충분히 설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합가하자는 식으로 능구렁이처럼 물어보시는 어머님과는 최대한 거리를 두고 지내고 있었습니다. 동서랑 제가 자주 만나기는 했는데 어머님께서 그런 식으로 나오시고부터는 둘이서 만나는 횟수도 대폭 줄였어요. 서로 왕래를 자주 하는 편인데 혹시나 두 남편들 사이에서 며느리들끼리 팀 짜서 어머님만 쏙 빼놓고 다닌다는 그런 말 만들기 싫어서 말이에요. 그래서 서로 만나는 횟수를 줄인 대신에 그만큼 어머님 댁에 자주 찾아뵈어서 합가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어머님한테 신경을 쓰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드리려 했습니다. 굳이 같이 사는 거 아니어도 어머님 며느리들이 알아서 잘 효도하고 있다고, 그리고 어머님도 언젠가는 저희들의 진심을 알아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아무튼 그날도 주말에 어머님 모시고 동서네랑 같이 근처 맛집으로 외식을 하러 밖에서 만난 날이었어요. 그런데 어머님께서 먼저 지금 너네 사는 집이 시세가 얼마쯤 하는지 알고들 있냐고요. 뭔가 분위기가 쎄해서 저희가 샀을 땐 얼마였는데 바빠서 체크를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하고 받아쳤더니 이미 부동산 다녀오셔서 시세 파악은 다 하고 계신 상황이더라고요. 니네 집 팔면 얼마, 동서네 집 팔면 얼마, 그리고 자기 집은 현재 어느 정도 한다. 뭐 이런 말씀 하시면서 아파트 3개를 다 팔아버려서 그걸로 2층짜리 단독주택을 지어서 같이 살면 안 되겠냐고 하시더군요. 아버님하고 이혼하면서 받은 땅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각자 아파트 판 돈을 합쳐가지고 집 한 채 지어다가 온 가족이 함께 살자고 하시는 겁니다. 살면 어떻겠냐고 물어보시는 것도 아니고 말 그대로 집 지어서 살자고 통보하듯이요. 난데없는 제안에 저희도 어리둥절하게 무슨 말 하시는 건가 하고 있었고 남편들도 괜히 말 꺼냈다가 본전도 못 찾을 걸 알고 있었는지 말을 아끼고 있었어요. 어머님 딴에는 저나 동서한테 몇 번이나 합가하자는 식으로 떠봤는데 아무리 찔러봐도 저희들이 선뜻 그러자고 하질 않으니 아예 두 며느리들을 데리고 합가하려는 생각을 하시는 건가 싶더라고요. 이미 오래전부터 계획을 하신 건지 어떻게 하실 건지 설명을 구구절절히 하시더라고요.
1층에 주방이랑 거실 같은 공용 공간하고 어머님 방까지 만들어 어머님이 혼자 지내고 2층은 거울형 구조로 똑같이 만들어서 한쪽은 저희, 한쪽은 동서네 이렇게 해서 살면 딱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노년에 북적거리고 참 재미나게 살고 싶다고 하시는데 제가 표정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동서 얼굴을 보니 표정이 아주 일그러져 있더라고요. 아마 저도 같은 표정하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어느 집에서 합가를 해줄지 모르니 아예 한 집으로 싸그리 묶어버리다니 정말 조선시대에도 하지 못할 발상을 하신 것 같은데 더 어이가 없는 건 저희가 반응이 시큰둥해 표정 관리 못하고 있으니 남편하고 서방님이 그거 좋은 생각이라고 아주 대찬성을 하며 맞장구를 치고 있더라고요. 자기 친구가 건축일을 한대나 어쩐대나 하면서 견적 한번 내달라고 해야겠다고 말하길래 허벅지를 세게 꼬집었는데 미동도 안 하고 그렇게 살면 참 재밌겠다 하고 있는데 정말 속에서 천불이 나더라고요. 집에 오는 길에 제정신이냐고 그게 무슨 좋은 생각이라고 찬성을 하고 있냐고 남편한테 따지니 남편이 안 좋을 게 뭐 있냐고 안 그래도 동서랑 저랑 둘이 친해서 맨날 같이 만나지 않냐. 언니 동생 하는 사이라 불편할 것도 없는데 한 집에서 살면 엄마 말대로 북적거려서 얼마나 재밌겠냐고요. 캠핑도 자주 가는데 마당 딸린 집 구해서 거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하면 캠핑장 같은데 따로 갈 필요도 없다고 한번 잘 생각해보라고 하더라고요. 잘 생각해보라는 말이 어머님 말대로 하자는 이야기였겠죠. 어머님이 결혼 전에는 합가할 생각 절대 없다고 하셨는데 이제 와서 이러시는 이유가 뭐냐고 혹시 아는 거 있냐고 물었더니 왜 자꾸 이걸 합가라고 생각하느냐고 따지더라고요. 이건 합가가 아니라 엄마가 가지고 있는 땅에 집 지어서 다 같이 사는 거라고 모시고 사는 거랑은 성격이 완전 다른 거라고 우기더라고요. 한 집에 시어머니와 함께 사는 게 합가가 아니면 뭔가요? 같이 사는 거 자체가 합가 아닌가요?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지금 애 안 갖고 맞벌이 하는 이유도 육아 때문에 그러는 건데 엄마랑 같은 집에 살면 애도 봐주시고 그러면 너도 동서도 계속 회사 다니면서 살 수 있는 거 아니냐고. 지도 동생인 서방님하고 사이가 좋고 저도 동서랑 친구처럼 지내는 사이인데 어차피 밖에서 만날 거 괜히 쓸데없이 밥 먹고 커피 마시는 데다가 돈 쓰지 말고 한 집에서 살면서 집안일 같이 하고 음식도 같이 하면 집안일도 반으로 줄어드는 거 아니냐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우리 엄마까지 좋은 게 이거야말로 일석삼조 아니겠냐고. 제가 무슨 말 하고 있는지 충분히 알고 있으면서도 끝까지 모르는 척하면서 계속 장정 같지도 않은 걸 자꾸 늘어놓고 있더라고요. 나중에 동서랑도 이야기해보니 서방님도 남편이 한 말과 거의 똑같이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같이 살면 자녀 계획도 편해지고 한 집에 친한 사람들하고 같이 사니 얼마나 재미지게 살겠냐고요.
경제적인 면도 아파트 관리비 세 군데서 나가는 것보다 한 집에 같이 살면 돈 절약도 되고 자기는 장점 말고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했다 하네요. 동서도 저도 동시에 눈치챈 게 아무래도 어머님하고 두 남자들끼리는 이미 이야기가 다 끝나 말을 맞춘 거고 우리가 반대할 거 알고 어떻게든 설득시키려고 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정말 미쳐버리겠네요. 저는 이혼까지는 생각해 본 적 없는데 동서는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혼까지 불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그 말 들으니 합가하게 되면 어쩔 수 없지 하고 너무 쉽게만 생각했던 것 같네요. 이런 걸 가지고 싸움까지 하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어이없기도 하고요. 정말 동서가 결심한 것처럼 저도 이혼까지 불사하고 끝까지 싸워야 하는 건지 아니면 정말 동서네까지 피해보기 전에 제가 희생해서 저 혼자라도 모시고 사는 게 맞는 건지. 아무튼 이것 때문에 정말 어디 스트레스 풀 곳도 없고 하소연할 곳도 없어서 고생 아닌 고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후기입니다. 저번에 보낸 사연에도 적었다시피 시어머니를 모시고 안 모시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중적인 남편의 태도와 결혼 전하고는 전혀 말이 딴판이신 어머님 때문에 사연 보냈던 거예요. 혼자 지내시는 어머님과 합가하는 게 저렇게 싫어서 저러냐는 댓글을 읽었는데, 네, 솔직히 같이 살고 싶은 생각 없습니다. 아무튼 제 태도 때문에 사연 들으시면서 불편했던 분들께는 후기를 통해서라도 따로 이렇게 사과드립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결국 시어머니와 합가는 없던 일이 되었습니다. 시어머니의 막무가내 통보 후 며칠 뒤에 동서와 따로 만났는데 동서와는 처음에는 투닥거리를 했어요. 그냥 언니네가 모시면 안 되냐. 지금 나보고 독박스라는 이야기냐. 뭐 이런 이야기 하면서 분위기가 안 좋았는데 이 상황에서 가장 힘을 합쳐야 할 둘이서 그 문제를 가지고 싸우고 있으니 꼴이 우습더라고요. 그러다가 갑자기 좋은 방법이 떠올라서 각자 남편들 소환하고 넷이서 자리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남편들은 이미 합가하기로 결정한 상태나 마찬가지니 솔직히 저희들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두 남자의 최대 관심사였겠죠. 두 사람 들어오자마자 동서와 저는 반색을 표하며 우리 둘이서 이야기도 나누고 생각도 좀 해봤는데 집 지어서 같이 살자는 거 정말 좋은 아이디어 같다고 말해줬지요. 두 남편 얼굴을 보니 입이 귀에 걸려서 이 여자들이 결국은 포기했군 하는 표정으로 싱글벙글하더라고요. 저희 말에 맞장구 쳐주면서 그렇지 않냐고 다 같이 살면 진짜 좋겠다고 마당에 불판도 놓고 해야겠다고 둘이서 벌써 신이 나 있더라고요. 그 신나 있는 기분에 곧바로 찬물을 끼얹어줘야 했지요.
제가 말했어요. 그래서 말인데 이왕 집 짓는 김에 아예 4층짜리로 주택을 짓는 게 어떠냐고 했어요. 남편이 무슨 소린가 제 말에 눈을 크게 뜨더라고요. 남편에게는 제가 다 같이 사는 게 좋은 아이디어 같아서 우리도 각자 부모님들한테 여쭈어봤는데 다 같이 사는 거 우리 부모님들도 다 찬성하셨다고요. 그러니 한 층씩 더 올려서 우리 부모님들도 한 층씩 해서 같이 살면 되겠다고 말을 했죠. 남편은 서방님하고 둘이 눈을 마주치며 꿈뻑거리고 있기만 하다가 그건 안 되겠다고 하더라고요. 왜 안 되냐고 물어보니 남편은 대답을 못하고 있다가 처남이 있는데 왜 장인 장모님이 그 집으로 오냐고 부모님은 집안의 남자가 모시는 거라는 것을 모르느냐고 하더라고요. 옳았구나 하고 그 말에 저도 바로 꼬투리를 잡았어요. 부모님을 모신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집 지어서 한 집에서 다 같이 살기로 한 거 아니야? 지금 혹시 우리들이 어머님 모시고 살게 하기 위해서 멀쩡한 아파트 팔고 집 지어 들어가 살자고 하는 거야? 라고 물어봤죠. 남편하고 서방님 저희들의 빈틈을 파고드는 질문에 당황했는지 어버버하면서 대답도 못하고 있는 꼬라지를 보고 있자니 어찌나 속이 후련하던지 곧 죽어도 이게 시어머니를 모시는 게 아니고 더 재밌게 살기 위한 방법이라고 우겨대던 남편들이 말문이 막힌 꼴을 보니 우습기 짝이 없더라고요. 남편이 아무 대답도 못하니 서방님이 나서서 형수님, 저희 말은 그게 아니라 앞으로 각자 처남들이 앞으로 부모님 모시고 할 텐데 우리가 벌써부터 오지랖 부려봐야 처남들 능력 없는 남자 만드는 꼴밖에 안 된다고 하면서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저를 설득하려 들더라고요. 옆에서 제가 하는 걸 보고 있던 동서가 어디다가 전화를 걸더니 그건 해결됐다고 건물 한 층 더 올려서 5층으로 짓자고 하더라고요. 동생하고 방금 통화했는데 자기도 새로 지은 집에 들어가 살면서 친정어머니 아버지 모시고 사는 거 참 좋은 생각이라고 동조해줬다고요. 졸지에 장인 장모님에 더불어 처남까지 한 집에 살게 될 것 같은 생각을 했는지 얼굴이 사색이 돼서 아주 꼼짝을 못하더라고요. 동서랑 저는 속으로 터져나오는 웃음 겨우 참으면서 서로 눈으로 신호를 주고 받아가며 저런 식으로 나오는 남편들 의견에 하나하나씩 토를 달았죠. 결국 마지막 와서 꺼낸 이야기는 이건 시어머니 땅이니 어머님이 초대한 사람들만 그 집에서 살 권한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에는 그럼 우리들은 어머님한테 초대받은 사람들이냐고, 그런데 우리는 초대까지 받아놓고 왜 멀쩡히 살고 있는 집까지 팔아가면서 그 집을 지어야 하느냐 했죠. 친정 부모님은 물론 남동생들도 자기들이 지내는 공간은 공사비 내게 하겠다 말하는데도 그냥 무조건 안 된다고만 할 뿐 이제는 정상적인 이유를 말할 생각도 없어 보였어요.
어머님께 괜히 초대받아 멀쩡한 아파트 날리게 생겼다고 어차피 어머니 땅에다가 짓는 거 괜히 멀쩡히 집값 잘 오르고 있는 아파트 건들 생각 하지 마시고 알아서 지으시고 두 아들 장가 보내기 전처럼 북적거리면서 사시고 싶으시다면 우리가 기꺼이 이혼해 줄 테니 결혼 전으로 돌아가라고요. 지금 딱 정하라고 했어요. 어머님하고 같이 산다는 말 그만할 건지 아니면 이 길로 이혼 서류 접수하러 갈 건지요. 남편들 대답은 당연히 합가하겠다는 말 그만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가서 어머님이 합가할 수 있게 며느리들 꼬시고 있어야 할 아들들이 같이 사는 건 조금 아닌 것 같다고 그냥 이대로가 좋은 것 같다는 말을 꺼냈을 때 벙쪄서 아무 말도 못하던 시어머니의 표정이 아직도 눈앞에 생생하네요. 어머님도 이후로는 단 한 번도 합가 관련해서 말 꺼내신 적도 없고 방 하나 비워두라는 말도 하신 적이 없네요. 아예 완전히 합가를 하고 살 수는 없겠지만 지금처럼 가까이 살면서 동선애랑 같이 어머님한테 자주 찾아뵙는 건 계속 이어갈 생각이에요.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남편이 저를 위해 포기한 게 있음을 인정하고 저도 그런 남편의 결정을 위해서 후회 하나 남지 않게 최선을 다해 서포트할 예정입니다. 짧게 끝내려 했는데 적다 보니 너무 길어졌네요. 후기 기다려주신 분들께도 감사드리고 그럼 이렇게 저의 이야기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